짠! 아, 계시다! 계시다! 간다나! 안녕! 셀카봉 겸 삼각대 산기념.
이거 누르면 작동이 돼?
이거는 블루투스로 연결해야 되더라.
아, 리모컨이랑?
어. 어, 됐다, 됐다. 됐다. 이렇게 찰칵.
오.
찰칵.
<laughs>
찰칵. 이렇게 찍는 거야.
좋은데. <laughs>
찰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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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정감 있고 좋은걸?
그러게.
Good! 짠! 이북 주문한 게 도착했어요. 언박싱 해볼게요. 저는 이북이랑 그 투명 케이스랑 필름 이렇게 세트로 시켜가지고 이렇게 세 개가 도착했고요. 얘가 본품이지 않을까 싶네요. 저는 크레마 페블로 샀습니다. 엄청 고민을 오래 하고 산 건 아니고 그냥 사-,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은 항상 하고 있었는데 어제 갑자기 생각이 들어서 어제 갑자기 주문을 하고 오늘 받았습니다. 어, 너무 좋다. 어, 너무 좋은데요? 음, 이렇게 스터디 가이드 같은 거. 이 충전기 C타입이고요. 다음엔 케이스. 그냥 투명한 케이스고요. 음. 일단 진짜 가벼워요. 엄청 가볍고 여기 끝에가 둥글둥글해서 좋네요. 사실 저는 물리키가 있는 거를 사고 싶었는데 요새는 물리키 있는 거는 많이 없더라고요. 필름도 바로 붙여줄게요. 오, 아주 깔끔하게 붙었어요. Good. 사이즈, 제 손이 되게 작은 편인데 사이즈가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사실 저는 좀 작, 육 인치는 작을까 봐 걱정했는데 아주 마음에 듭니다. 짠! 세팅이 된 것 같죠? 밀리의 서재를 다운받고 싶은데 이거 자체에는 그게 없나 봐요. 한번 설치를 해가지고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laughs> 히히히. 시험 보러 갑니다. <laughs> 짠. <laughs> 아, 들켰다.
<laughs> 아, 이런 걸 올리려고.
응.
안 되지.
뮤지컬에 미친 부부. 아, 의식하지 말고 불러.
그럴 순 없어.
<laughs>
아직 그 정도로 프로는 아니라.
실패다.
동영상으로 하면 잘 안 나올 것 같은데.
아니야, 진짜 미세하게.
뭐야?
짠. 주말 아침입니다. 아니, 아침 아니고 점심입니다. <laughs> 가만히 있지 않습니까? <laughs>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다.
맛있어?
응.
맛있다, 낙지. 너무 맛있어.
부드러워 엄청.
음.
<laughs> 저것 때문에?
귀여워. 짠. 짜잔. 근데 간을 안 봤네? 생각해보니.
아주 맛있죠. 음, 어, 묵은지가 미쳤어. 와. 오늘 둘 다 메인 메뉴인데 거의? 간이 아주 완벽한데.
음. 어, 귀여워.
응.
음.
음.
버튼만 누르면 되니까 마- 육아용으로 좋네.
음.
깜깜한디?
안 돼! 이렇게 빨리 퇴근하신다고?
불빛이 있어.
어? 계신다!
저건 뭐야? 대신 가로등이야.
어? 아, 그러네. 아, 뭐야. 아, 계시다!
예.
계신다!
<laughs> 안 늦었다.
붕어빵집!
몇 개 먹어? 세 개?
응. 이거 배불러?
슈크림도 먹을 거야?
아니, 나 판란 먹을래. 아, 슈크림도 먹을까?
그럼 팥 두 개, 슈크림 하나.
아, 그래. 사실 이렇게 먹을 거면서 맨날 고민해. <laughs>
그니까. <laughs> 음.
붕어빵!
음. 아주 맛있어.
이 바삭한 소리가 담길까?
<laughs> 아, 그러네. 붕어빵도 먹었잖아, 우리.
어, 우리 붕어빵도 먹었어.
미쳤다.
네, 이 노란 게 우니. 혼자 저녁 먹습니다. 콩나물밥이랑 어제 끓인 어묵탕 마저 먹으려고요.
가습기 틀었어요?
아니야.
피곤해.
어, 피곤해. <laughs> 간다라. 간다라, 안녕. 안녕. <laughs> 아. 끈이지? 아, 예뻐. 종종 놀러 올게.
뭔가 약간 섭섭하다 약간 이런 게 있었어.
그래? 여보는 그냥 같은 자대 대학원 가는 건데도 그런 기분이 들었다고?
아니, 대학원 가는 거랑 상관이 없지. 왜냐면은 같이 다녔던 애들도 이제 계속 못 보는 거잖아. 물론.
진짜 근데 진짜 길다고 생각했는데 막상 겪으니까 엄청 짧은 거예요.
음, 음.
아니, 그것도 그렇고, 음, 그것도 그렇고 내가 어쨌든 사 년 동안 소속이 되어 있었던 거잖아.
너 휴학도 안 해서 그래. 음,
근데 이제 그 소속이 하나가 없어졌다는 생각이 드니까 갑자기 되게 나이 든 것 같고 <laughs>
음. <laughs> 그래?
갑자기 그냥 나 너무 온전한 회사원이 된 것 같고
그러네. 여보 이제 소속 단체가 없어졌네.
이제 나는 회사밖에 소속이 없어.
뭐 다니는 게 아니잖아.
음, 그건 그렇긴 한데.
응.
아,
아, 내가 할게.
그냥 가지 마. 안 갈래.
왜 이래?
음.
어?
아니, 이것도 있네, 여보.
만료 날짜가 똑같아. 나 왜 이렇게 카드가 많아?
여보, 이 신용카드. 오늘의 저녁 굴폭탄 솥밥입니다. 그리고 새김치. <laughs> 양파랑 파의 매운맛이 굴에 살짝 비린 듯한 맛을 잡아줄 수도 있어.
좋아.
근데 좀 싱거울 수 있어. 그래서 김치를 많이 먹어야 될 것 같아.
음.
음, 맛있다.
어, 맛있다.
와.
아, 맛있다. 난 간이 딱 좋은데?
음, 나도 딱 괜찮은 것 같아.
음.
아주 성공적이야.
<laughs> 고마워. Good.
<laughs> 다 할 것 같다며. 아, 안 닿는데? 한번 다시 해볼래? 근데 여기 이 가운데가 조금 더 처져서 잘 닿을 수도 있어. 아, 안 닿. <laughs> 닿는 다음에.
Still have no idea how Rowan mysteriously rose from the dead. This book. For I'm going to be responsible for Nevermore.
오늘의 저녁. 계란국, 제육볶음, 엄마표 김치입니다.
와, 응.
맛있어? 진짜?
뭐야? 불닭 소스 아닌 것 같아.
어.
아까 그 소스랑 맛이 다른데?
그래?
완전 제육볶음이야.
음, 맛있다. 너무 마음에 들어.
음, 너무 잘 만들었어.
완전 제육볶음 정착.
그리고 아까 소스는 좀 매, 매, 매울 것 같은데.
음,
오!
Saw this on my bookshelf.
And found you. Mary.
짠! 후식으로 케이크랑 푸딩 먹을 거예요. 이거 푸딩이랑 두바이 초콜릿은 남편 친구가 사왔어요. 이렇게, 이렇게 먼저 먹어보자.
그래? 와, 이거 푸딩이라고 할 수 있나? 이게?
음,
요거트인데? 아니야, 좀 시원하게 해서 먹었어야 됐나?
그런가? 맛있다 그래도. 예쁘잖아. 짜란. 이 케이크는 이제 평생 종강한 기념 케이크입니다. 오늘 드디어 대학교 사 년 다니면서 마지막 시험이 끝났거든요. 음.
우와. 음.
음. 아, 근데 딸기가 아직 엄청 달진 않다. <laughs> 음. 아니 여보, 자꾸 이거 이렇게 여보 얼굴이 반이나 나오잖아.
어떡해, 그럼. 이러면 이게 안 보이잖아.
아, 내가 어떡해 그럼.